무발주 자동공급 방식 MRO 자재 거래는 소그룹 SaaS 사업으로 최적입니다. 특히 협회, 조합 등 단체가 구성원들을 지원하거나 복수의 협력사들을 가진 그룹사들이 하위 협력사들 MRO 구매 관리를 지원하는 사업도 가능하고 개인들이 1인 창업으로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MRO 구매 대행 사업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살펴봅니다. 기존 MRO 자재 구매 대행의 가장 큰 문제는 구매사 주문관리 업무 부담이 그대로 잔류하는 것은 물론 기존 납품사들과의 거래를 모두 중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동 납품 방식은 구매사 주문관리 업무 부담을 모두 제거해주는 것은 물론 기존 납품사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수행될 수 있으며 양적 관리를 위주로 하므로 사용 수량을 크게 절감시켜줍니다. 거래 구조를 살펴봅니다. 거래 구조는 기본적으로 납품사들한테서 구입해서 구매사에 판매하는 단순 구조입니다만 전용으로 개발된 ICT 시스템을 활용하여 자동 납품 거래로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구매사는 자재값만으로 구매가 완성되므로 가격적 이점이 매우 크므로 일부를 구매대행사 사업 수행 비용으로 할애해주면 됩니다. 한마디로 MRO 자재는 자재값보다 구매관리 비용이 더 크다 보니 구매 가격을 더 주더라도 자동납품으로 전환한다는 것입니다. 선진외국에서는 시중자재값보다 50% 이상 더 높아도 자동납품을 선호합니다. 구매사 경제성은 가격구조 변화는 물론이고 자동납품 방식의 실시간 재고 정보를 기준으로 하기에 비사용 품목의 구매 중단으로 사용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자동공급 방식 MRO 자재 구매 대행으로 가능한 사업 프로그램을 살펴봅니다. 일반 형태의 자동 납품 방식 거래로 구매사는 입고량을 기준으로 구매 대행사에 지급합니다. 거래량이 많은 경우 구매 대행사가 서비스맨을 투입해서 자재 이동, ICT 작업, 납품사 대화 등 재고관리, 구매관리와 직접 연관된 사안들을 지원함으로써 관리 효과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 구매 가격에 서비스맨 비용을 포함하여 책정됩니다. 매월 구매사가 사용한 수량만 정산하여 대금 지급하는 거래 방식입니다. 재고는 모두 납품사 소유로 구매사는 무재고 상황이 되므로 구매사들이 가장 선호하는 거래 형태인데 자동 납품이 가능하므로 가능한 거래 방식입니다. 구매사, 구매대행사, 납품사 모두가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매사 기초재고 인수, 정산 방법 책정 거래 종료 시 구매사 재인수 등 좀 복잡한 계약 조건이 필요하게 됩니다. 구매대행사의 업무 수행의 대가로 구매사가 수수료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사실상 구매관리 대행 서비스 또는 구매관리 서비스라고 할 수 있으며 신종 전문형 사업 모델입니다. 서비스맨 시스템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ICT 시스템, 특히 운용 메뉴에 대하여 살펴봅니다. 구매사 납품사 운용 메뉴에 대하여 살펴봅니다. 특징은 구매사 메뉴 납품사 메뉴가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PDF 자료에서 링크되는 동영상 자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매사에서 납품대금을 받아서 납품사들에게 구입대금을 지급하게 되므로 정산대금을 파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요즘 성장하고 있는 소그룹별 SaaS 사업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즉, 그룹별로 운용 기능이 다르므로 각각의 그룹별로 기능을 다르게 할 수 있는 소그룹별 SaaS형 관리 방식입니다. 그룹 관리자가 운용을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 콘솔 기능을 부여하므로 운용은 각각의 그룹에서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주로 참여할 수 있는 단체나 개인에 대하여 설명드립니다. 소그룹 SaaS 운용은 그룹 내 구성원들의 숫자에 관계없이 무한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룹 관리자가 거래 유니트별로 거래 관리를 지원하고 시스템 유지보수나 기능 수정들은 시스템 개발사가 맡아주는 역할 분담형 관리 구조입니다. 자동 납품 방식 거래의 핵심은 재고 정보가 실시간으로 관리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담 인력이 있어서 입출, 이동 등을 직접 수행하고 ICT 관리도 맡아주며 필요한 경우 납품사들과의 업무 조율도 해주는 서비스맨 시스템이 매우 유용합니다. 사업주가 개인이 되면서 스스로 서비스맨 업무를 수행하는 1인 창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업체에 근무하던 전직 퇴직자인 경우 회사 사정을 잘 알므로 더욱더 효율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퇴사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전 직장과 상의해주세요. 제조업체의 구매 자재 비용 절감에 크게 기여하고 고용창출 효과도 큽니다. 지원기관에서는 훌륭한 고용창출 프로그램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발주 구매 대행 사업은 재고, 창고나 온라인 거래 시스템도 다 필요 없고 ICT 시스템만 있으면 되며 거래 관리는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따라서 단체, 개인 누구나 수행할 수 있습니다. 구매대행 사업자는 물론이고 일반 산업자재 유통사업자들도 훌륭한 추가적 수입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협회, 조합 등 단체들은 관리자만 정해서 구성원들 지원 사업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복수의 하위협력사들을 가진 그룹사들은 사내 하위협력사 지원 사업이나 동반성장 지원 사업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